안녕하세요. 멘탈연구소에도 가을바람이 불었나 봅니다.
음,
이게 또 이별 얘기를 오늘 좀 살짝 해보려고 하는데, 이별 중에서도 최악의 이별 많이 들어보셨죠?
음. 아, 네. 환승이별.
그렇죠.
네.
누구나 요즘에 공감하는 환승이별.
음,
근데 문제는 제 아는 지인분의 요청이었어요.
음,
자, 한번 다뤄주세요.
음,
이 매 환승 이별을 당했는데도 포기가 안 되는 이유는 당초에 뭡니까?
음.
라고 저한테 이제 요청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요청드렸더니 또 우리 소장님께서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아, 예.
오늘 좀 많은 분들이 눈을 부릅뜨고 귀를 활짝 열고 보실 것 같아요.
음, 음,
환승 이별을 당했는데도 포기가 안 되는 경우. 이거 왜 그럴까요? 일단 생각해보면 좋아하는 마음이 너무 커서, 아니면 익숙해서, 아니면 여러 가지 집착, 모든 것들이 떠오를 수 있는데, 환승 이별 당하면 사실 내가 포기하지 않아도 못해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냥.
음, 음, 음. 뭐, 뭐 상황적으로는 그렇긴 한데,
네.
근데 이게 환승 이별을 당하면 원래 포기하기가 훨씬 어려운 거거든요.
보통 이별보다요?
어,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제 연애할 때 우리가 아무하고나 연애를 하진 않잖아요.
네. 그쵸?
뭔가 뭐 이제 저 사람의 매력의 정도가 있고 나의 매력의 정도가 있는데 약간 뭐 대등하거나 아니면은 뭐 저 사람이 조금 더 나보다 매력이 조금이라도 더 있거나 이런 느낌이 들 때 연애 감정이 생기거든요.
네. 네.
내가 훨씬 잘난 것 같으면 연애 감정이 잘 안 생겨요.
아, 그래요?
그렇죠.
네.
어.
근데 어떤 면으로 잘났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할 것 같습니다만.
아니, 총체적인 거죠.
네네네네네.
뭐 외모가 일단 있을 거고, 나이가 있을 거고, 뭐 직업이 있을 거고, 뭐 재산도 있을 거고, 연애 경험도 있을 거고, 말솜씨도 있을 거고, 뭐 다양한 어떤 그런 게 이제 총합적으로 매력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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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뭐 총체적인 그런 매력의 합이 적어도 나하고 좀 비슷해야 돼요.
그렇죠.
안 그러면 연애 감정이 잘 안 생겨요. 너무 뭐 이제 구리구리하다는 생각이 들면은 이 사람한테 되게 매력을 못 느끼니까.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이거는 연애에서 매력의 총합이 높은 사람은 이제 상대편도 매력이 높은 사람 여러 명 중에서 선택해서 연애하기가 쉬워요.
네.
그렇겠죠?
예.
음. 근데 이 문제는 나보다 총체적인 매력의 합계가 많이 높은 사람하고 연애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나보다 높은 사람을 많이 높으면, 그거 어렵죠.
많이 높으면. 어, 왜, 왜 어려울 것 같으세요?
불가능하죠, 거의 사실상.
아니, 그러니까 높으면 왜 어려울 것 같으세요?
일단 뭐 이게 다르잖아요. 노는 이거부터 다르고.
어, 뭐 그것도 있는데, 이제 나보다 매력이 높은 경쟁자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예. 예.
나보다 총체적인 매력의 레벨이 높은 사람들이 그 사람은 좋다고 뭐 이렇게 하니까 내가 그 사람하고 연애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죠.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누구한테 환승이별을 당했다는 거는 상대방이 나보다 뭔가 매력이 전체적으로 높은 사람으로 갈아탔다는 뜻이에요.
음. <laughs> 네.
결국에는. 그쵸?
아우, 쓰려요.
나보다 낮으면은 별로 안 갈아탔을 거 아니에요.
네. 예.
뭔가 나보다 낮은 사람밖에 없는 동안에 나한테 정착해 있다가 나보다 뭔가 쟤가 훨씬 낫네 이러면 갈아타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근데 환승이별 당했다는 거는 내가 상대편에 대해서 뭔가 쉽게 대체 가능한 매력의 정도를 가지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네. 대체 가능.
그렇죠?
아, 예.
그러니까 그 둘의 어떤 역학관계가 상대방은 나보다 뭔가 매력의 정도가 많이 높아서 나는 이 정도 수준의 사람을 좀 연애하기가 좀 약간 어렵고 상대편은 나 정도 수준의 매력을 지닌 사람하고 연애하기 굉장히 쉬운 어떤 관계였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환승이별을 당한 거죠.
네.
그러니까 나보다 내가 매력이 높은 사람한테 버림을 받고 환승이별을 당했기 때문에 그 사람 수준의 대체자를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
그렇겠죠?
근데 <clears throat> 환승 이별을 당한 상대방이, 그러니까 그 환승 이별을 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남자라면 상대 남자가 더 나보다 총체적인 매력이 높은 거지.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여자는 그대로인 거잖아요. 총 매력이 만났을 때의 상태랑.
그렇죠.
예. 근데 그 매력을 넘어서는 사람을 못 만난다는 건가요?
음.
아니면 네.
아니, 이제 대체하기 어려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환승이별을 당한 거예요.
예. 음.
나보다 뛰어나니까 나보다 뭐 이제 매력 좋은 사람 찾아서 바꾼 거라.
그쵸. 그거는 이제 이 사람이 한 건데 내가 이제 그만한 여자를 못 만난다.
어. 음.
예를 들면 그런 생각도 드나요? 아니면
당연히 못 만나죠, 잘.
왜죠, 그거는?
환승이별 당했다는 자체가 저쪽 상대방이 나보다 매력도가 많이 높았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다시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아, 이미 이미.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를 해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만약에 이제 내가 상대편보다 매력이 훨씬 높은 어떤 상태인데 저 사람이 뭐 다른 사람한테 갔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건 환승이별이라고 부르지도 않아요.
음.
미쳤네? 쟤 왜 저러지?
<laughs> 아유, 웃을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 네.
희한한 인간이 다 있네. 내가 얼마든지, 아, 이 정도 남자는 엄청 많은데 내가 뭐 사귀어주고 있는 느낌으로 만나고 있었다. 이 정도 여자는 나한테 얼마든지 뭐 대체 가능한데 그냥 의리상 만나고 있었는데, 딴 남자랑 여자한테 갔어요.
음, 음, 음.
그러면 환승이별이라고 부르지도 않지. 잘 됐네? 뭐 이렇게 되는 거고, 아우, 그냥 내가 미안해서 그냥 만나줬는데 진짜 웃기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잘 됐네. 야,
그 마음의 상처가 없는 거죠.
네. 아, 이거 뭐 그냥 그러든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뭔가 환승이별을 당했다라고 뭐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상황적인 진실이 저 사람이 나보다 매력이 월등한 사람이라는 어떤 뭐가 있는 거죠.
네, 비읍시옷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예. 어,
그래서 집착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저 사람보다 매력이 낮은 사람하고 내가 얼마든지 또 연애할 수는 있는데 그러고 싶지가 않은 거죠.
음. 그쵸. 성에 안 차고 마음에 안 차고 이미 나는 좀 이렇게 어쩌면 그 사람을 만나는 동안 나의 매력 지수도 좀 올라갔을 수도 있잖아요.
음.
급을 맞추려다 보니.
어, 그 매력은 보통 잘 안 올라가요.
예. 아, 그래요?
나이를 먹잖아요.
예.
그 저 사람하고 뭐 한 2, 3년 내가 연애했으면은 그 사이에 나는 나이 먹었잖아요.
예.
그럼 매력이 떨어져요.
몰라도 좀 채웠겠죠. 뭐 더 멋진 사람들이라도.
아, 그거 안 그래요.
아, 그래요?
뭐 우리가 20대 때보다 지금 매력이 많이 떨어진 거예요.
아니 뭐 돈을 좀 더 벌었다든가. 아, 네.
아니, 물론 돈 같은 게 더 생겼을 수는 있는데, 이제 나이가 먹고 뭐 유부남이 되고 막 그렇잖아요.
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 연애 시장에서 매력도 우리는 이제 굉장히 낮은 거죠.
아, 뭐. <laughs> 네.
그러니까 올리기는 원래 어려워요. 내가 사회 경제적 지위를 뭐 노력해갖고 올릴 수도 있기는 있는데,
음. 네.
나이는 많이 먹었는데 뭐 이제 사회 경제적 지위가 좋아서 젊고 매력적인 이성하고 사귀면은 올바른 연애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전에는 저희 매력 지수를 높이라라는 메시지로 하나 해주신 적 있잖아요.
음. 아이고 청소년기나 뭐 해당되는 얘기고.
멘탈 코너에서. 아, 청소년기만요? <laughs> 3, 40대는 안 되는 겁니까?
그렇죠. 아니, 그럼 40대, 50대 되면은 이제 점점 나이가 먹을수록 뭐 이제 훨씬 매력적인 이성하고 사귀면은 이게 원조 교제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20대나? 예. 음. 음. 그럼 저희 기준 말고 20대는 괜찮나요?
어, 20대?
네. 매력 지수 좀 올릴 수 있나요?
글쎄, 뭐 하여튼 올라가기 쉽지 않아요. 내려가면 내려가지.
아, 네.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매력 지수가 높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픔도 더 큰 거고 상실감도 더 큰 거고.
그렇죠. 어,
네.
그렇죠. 아, 안 그러면은 환승이별이라고 하질 않는 거죠.
예.
어.
음.
그러니까 뭐 환승이별 당했다라고 내가 뭔가 느끼고 있다면은 뭔가 이제 상황적으로 저 사람이 나보다 매력이 훨씬 높아서 나는 저 사람을 좀 대체할 수 있는 사람 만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거죠, 뭐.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환승 이별을 당하신 분들이 이걸 보실 수도 있는데 그분들이 보시기에 지금 좀 마음이 너무 아프거든요.
음, 음, 그렇죠.
제가 지금 저라면 만약에 그랬다면.
그렇죠.
그러니까 좀 이해는 뭐 대충 알겠는데 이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얘기 좀 하나 남겨주실 거 없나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 환승이별을 당한 사람이 포기 못하고 괴로워하는 건 지극히 정상이에요.
예. 아휴, 네.
왜냐하면은 그 사람을 그렇게 비슷한 매력도를 지닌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지극히 정상이라는 걸 일단 받아들여라.
받아들여야 되고, 이거 너무 당연하구나.
네.
아, 저 사람이 나보다 뭔가 매력이 더 연애 시장에서 높아서 내가 대체하기가 어려우니까 엄청 괴롭구나.
네. 음.
어, 뭐 냉탕에 들어가면 차갑고 열탕에 들어가면 뜨겁고 이런 수준으로 생각을 하면은 좀 견딜 수가 있어요.
음. 음. 아, 냉탕에 들어가면 차갑고.
내가 못나서, 내가 뭐 바보라서, 바보 천치라서 괴로워하는 게 아니에요.
아, 네. 음. 음.
어, 내가 머리가 나빠서 환승이별을 당하고도 포기를 못하니까 난 참 좀 어리석구나 이게 아니고 환승 이별을 당하면 원래 엄청 괴로운 거예요.
그건 더 아픈 거다 원래. 예.
그렇죠.
예, 그걸 받아들이면 되는군요.
그래서 뭐 그거는 너무나 당연한 고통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자괴감을 오히려 덜 느끼고 견딜 수가 있어요.
예. 너무 씁쓸하네요 오늘 진짜. 혹시 더 얘기해 주실 거 있습니까?
그렇죠. 뭐 아무튼 그 말 자체가 그 말 안에 진실이 숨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견딜 수가 있다.
네. 아니, 확인 사살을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오늘?
네,
<laughs> 아우, 네. 자, 일단은 좀 마음 아픕니다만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또 다른 좋은 사랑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멘탈연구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